안녕하세요, 갓차드입니다. 오늘은 어, 신규 초격전 어, 초사이어인 오지터 사 어, 초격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신규 이제 초격전이 일성용 초격전과 오지터 초격전 이렇게 각각 하나씩 추가가 됐죠. 근데 이제 일성용 같은 경우에는 어, 지티링크 때문에 그냥 모험 같은 그런 너무나 허접한 그런 초격전이 되었지만, 예, 이제 오지터 초격전은 좀 다릅니다. 어, 오지터는 현재 지금 어, 공략 링크가 없어요. 그리고 데미지 감소도 아주 좀 빵빵하게 갖고 있는 어, 그런 캐릭터라 특별하게 공략법이 없습니다. 그냥 예, 딜과 그리고 탱으로 밀어붙이는 어, 그런 방식의 초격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한번 어, 이번에는 순수 딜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강력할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일단 저는 이제 쌍엘브의 근력덱으로 한번 어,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척 기대가 되네요. 자, 드디어 시작합니다. 네, 첫 phase는 초사 사 오공이죠. 어, 일단 쌍부르마로 가볍게 첫 스타트를 좀 끊어보겠습니다. 마침 배치가 좋네요. 어, 구슬이 좋기 때문에 브로리로 초필 후에 이렇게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로리가 이제 필살기를 쓰기 전에는 방어력이 강력해요. 쓴 다음이 문제지. 고로 여기서 이제 한 방에 클리어를 하면은 별 문제가 없겠죠. 네, 일 phase clear. 네, 이 phase는 어, 두 녀석이 같이 나오네요. 음, 배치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일단 요렇게 해서 어, 저는 오지터를 살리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 두 녀석을 한 번에 죽이면 더 빠른 결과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 아나운서까지 같이 사용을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데미지가 엄청 크게 들어오네요. 야, 무서운데? 어, 데미지도 잘 안 박히네요.
네, 오공은 사망했습니다. 여기서 역속에게는 오지터가 특효약이죠. 네, 이 페이지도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는 이제 드디어 오지터가 등장을 합니다. 음, 배치가 살짝 고민이 되네요. 일단 어, 위험할 수 있으므로 선두를 하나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일이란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 유비무환이라는 말이 참 중요하죠. 회심이 잘 안 터지네요, 오늘따라. 아, 네, 말 끝나기 무섭게 회심이 터졌습니다. 네, 마지막 페이지 드디어 돌입합니다. 어, 체력통이 어, 무려 아홉 칸이나 되네요. 야, 이거 대단한데? 배치 생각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셀을 조금 활용할 수 있으면 음, 좋긴 하겠네요. 왜냐하면 이제 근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방어력이 계속 높아져만 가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많이 있을 때 밀어놓으면 도움이 되겠죠, 아무래도. 음, 뭐 아나운서도 한번 같이 써보죠. 네, 하필이면 이제 유리 탱크가 어, 요런 턴에 같이 나오는 바람에 조금 무섭습니다. 어우, 시원한 물대포가 아, 상큼하게 온몸을 적셔주네요. 어우, 데미지가 미쳤나봐. <laughs> 야, 이거 죽을 수가 있겠는데. 어, 하지만 네, 근셀이 이렇게 마무리를 해준 것 같습니다. 네, 일 페이지 클리어. 어, 네, 생각보다 오지터가 아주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네요. 어, 네, 조금 유리탱크 말고 좀 다른 탱을 가져오던가 아니면 초덱으로 오던가 하면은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초격전인 것 같네요. 네, 오 분대 클리어 했습니다.